위협을 달성하고 있는 박현경입니다.
야, 2주 연속 지금 <laughs> 2주 연속 우승상과 트로피와 모든 걸 받게 되고
네. 올 시즌에만 3승이고 이제 목표를 새롭게 얘기를 했죠. 제시를 했어요. 하반기 메이저 대회 우승을 한번 차지해 보겠다라고 밝혔던 박현경 선수입니다.
올해 이런 흐름이라면은 뭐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그런 생각입니다.
1화의 김윤진 대표 이사가 박현경 선수에게 우승 자켓을 선사했고요.
네, 그렇습니다. 모나용평의 신달순 대표님이시죠?
네. 우승 트로피를 전달했습니다.
이를 통해서 뭐 수국빵, <laughs> 수국차를 정말 많이 제공을 했어요.
그리고 그 수국차 수국빵 제일 많이 가져간 사람이 박현경 선수예요.
박현경, 네, 그러네요.
<laughs> 아버지 박세수 프로이자 또 박현경 선수의 캐디를 봐주고 있는 박세수 프로인데요.
<laughs> 7개.
<laughs>
<laughs> 네.
7승 그리고 2주 연속 우승.
아,
아까 그 손가락이 2주 연속 우승이 아니라 7승 7자였군요.
이수연 칠자, 네, 칠자를 거꾸로 해놓은 칠자네요.
네.
사실 저의 선수 생활에 이렇게 2주 연속 우승이라는 기록을 남길지 정말 상상도 못했는데 오늘 정말 또 기적처럼 너무 좋은 선물 받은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한 하루고요. 또 이렇게 너무 상반기에 또 생각지도 못하게 3승을 하다 보니 지난 준우승을 정말 많이 할 때가 더 많이 생각나는 것 같아요. 그때는 정말 그렇게 힘들었는데 또 이렇게 저의 노력들이 쌓여서 이렇게 또 빛을 보는 것 같아서 오늘 또 그런 날들이 생각나는 하루입니다. 그 언덕 쪽으로 카트도로 쪽으로 원래 공략을 보고 하는데 두 개 다 조금 생각했던 것보다 공이 밀리면서 좀 나무 쪽으로 갔지만 너무 행운이 온 것 같아요. 행운처럼 또 잘 안쪽으로 도왔기 때문에 또 타수를 잃지 않고 또 이렇게 연장까지 와서 또 좋은 마무리를 한 것 같습니다. 5m 정도 평균 늘은 것 같은데 5m의 그 거리가 정말 아이언을 세컨 샷 할 때 한 클럽을 덜 잡냐 또 더 잡냐의 좀 차이인데 제가 올 시즌 또 그린 적중률이 굉장히 높아졌는데 그렇게 티샷이 조금 더 멀리 가고 아이언을 이제 한 클럽 정도 더 작게 잡으니 또 그린에 올라갈 확률도 높아지고 찬스도 많아지는 것 같아서 작년까지와는 조금 다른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일단 위기는 오늘 또 버디보다 보기가 먼저 나왔기 때문에 또 그것도 슈퍼 미스로 보기를 먼저 시작했는데 그때 어제와 같은 마음으로 이 보기는 약이 될 거다라고 생각하고 빨리 생각의 스위치를 바꾼 게 저의 터닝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. 그 뒤로 그래서 타수를 많이 잃지 않고 잘 넘긴 것 같습니다. 제가 6주간 훈련을 다녀왔는데 6주 동안 이제 일주일에 6번씩 꼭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고 그다음에 데이터로 항상 목표치가 있었는데 그 목표치를 정말 계속 한계를 뛰어넘으려고 몸이 부셔지게 진짜 공을 많이 쳤어요, 드라이버를. 근데 그런 덕분인지 좀 공의 hitting 능력이 저도 모르게 좀 늘어서 이렇게 효과를 좀 많이 보고 있는 것 같고 또 웨이트 할 때도 스쿼트도 처음으로 막 100kg 넘게 들어보고 정말 무게도 많이 하고 거리를 늘리려는 노력은 정말 많이 한 것 같아요. 사실 너무 생각지 못한 목표여서 다시 세워야 될 것 같아요. 차근차근. <laughs> 네, 정말 생각도 못했습니다.
지금 만약에 떠오르는 목표가 있다면?
올해 목표 중 하나였던 게 이제 메이저 우승인데 꼭 하반기에 남은 메이저 대회에서 다시 메이저 퀸으로 돌아오고 싶습니다.
네, 그때 올해도 좀 메이저 자리에 오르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.
네.
박현경 선수 우승 축하드리고요.
네.
고맙습니다.
축하해요.
감사합니다.